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학교 홍보대사 희랑 십팔 기 최아림.
임정민.
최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희랑 십팔 기 대사님들과 함께 경희대학교 관련 퀴즈를 풀어보려고 하는데요. 경희대학교를 대표하는 홍보대사는 학교에 대해 어디까지 알고 있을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쿠희즈?
Yes.
Yes!
네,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경희대학교를 상징하는 동물은 무엇일까요?
태원! 웃는 사자입니다.
네, 태원 대사님. 네, 맞습니다.
웃는 사자입니다.
아.
네, 이 웃는 사자상은 경희대학교에 총 세 개 있는데요. 이제 진짜 <laughs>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잠깐만.
<laughs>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이제 진짜 문제 드리겠습니다.
저 아직 안 봐드리겠습니다.
세 개 중에 구한의대 앞에 있는 사자...
정민!
네, 정민 대사님?
사십 주년을 기념해서 세워진 거예요.
어떻게 하셨죠?
맞죠? 맞아요? <laughs> 찍었는데?
어떻게 하셨죠? 네, 정답입니다. 사십 주년 기념으로 세워진 이 사자상에는 그대 살아 숨쉰다면 경희 이름으로 전진하라 라는 문구까지 적혀 있는데요.
음...
그럼 빠르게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문제 유출된 거 아니죠?
아니.
여러분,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다들 청운관 아시죠?
네.
네.
모르시나요?
아, 압니다, 압니다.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집중하느라 좀 하느라.
네, 청운관 앞에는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이 다리는 특이하게 이름이 두 개가 있는데요.
태원!
그러면은 네.
청운교?
와 하나가 더 있겠죠?
청운관과 좀 관련이 있나요?
음, 이름에서는 관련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음...
정민, 청운교, 경희교.
땡! 어, 굉장히 쉽습니다.
정민, 청운교, 지혜교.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민, 청운교, 사랑교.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태원!
오케이.
청운교, 평화교.
어, 아니에요. 제가 힌트를 그럼 드릴게요.
네, 힌트 주세요.
경희대학교 입학해서 청운관에서 교양 수업을 들으면 우리가 어떻게 성공할 수 있겠죠, 나중에?
네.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태원! 청운교, 성공교! <laughs>
네, 비슷해요. 비슷해요. 점점 비슷해지고 있어요.
진짜? <clears throat> 성공이랑 비슷해요?
또 다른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네.
이곳에서 열심히 잘 배운 학생이 대박이 나겠죠, 아마?
정, 정민, 청운교, 대박교.
조금 더 정제된 단어를 생각해 본다면?
<laughs> 오케이. 근데 이게 출처가 제대로 된 거 맞죠?
아, 그럼요.
처음 들어봤는데.
저희 경희대학교 홍보대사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대박.
인간과 가치 탐색.
성공과 대박을 다 포함하고 함축한 단어인가요?
성찰과 표현.
지금 말하신 거에 정답이 있어요.
정민, 청운교, 성대교. <laughs> 맞아요?
아, 아쉽지만 아니에요.
성박, 성박 아닐까?
태원!
네, 태원 대사님.
청운교, 대성교.
정답! 우!
청운관으로 향하는 방향에는 청운교라는 이름이 있는데요.
아,
반대로 청운관에서 밖으로 나오는 방향은 이름이 대성교라고 합니다.
음,
청운의 꿈을 품고 들어가서 대성에서 다시 나오라는 의미로 그런 이름이 붙여졌다고 하네요.
와, 의미가 너무 좋은데요?
그쵸?
처음 알았어요.
네, 현재 스코어는 정민 대사님 일, 태원 대사님 일로 일 대 일입니다.
저는 질 자신이 없습니다.
정민 대사님은요?
저는 오늘 꼭 커피를 얻어 먹겠습니다. 저희가 커피 내기를 해가지고
저는 정, 네.
세 번째 문제 드릴게요. 교시탑에 적힌 문구는 무엇일까요?
태원! 세계에서 평화로.
아닙니다.
와 비슷합니다.
경희대학교의 인재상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문화인, 세계인, 창조인이거든요. 음.
문화 세계 창조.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문화 세계 창조라고 했습니다. 태원, 문화 세계 창조.
아쉽습니다. 아니에요.
태원! 문화의 세계를 창조하라. 태원, 문화의 세계의 창조의.
땡!
정민, 문화와 세계와 창조.
땡! 정답은 일곱 글자입니다.
음. 정민.
태원! 문화 세계의 창조.
잠시만요.
어, 제가 시키지 않았는데요?
동시에 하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할까요?
아, 그럼 여기서 봐주세요. 더 빨리 손을 들었는지 봐주세요. 하나, 둘,
태원!
정민!
제가 셋까지 하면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태원!
누가 더 빨랐죠? 네, 저희가 방금 비디오 판독을 해보고 왔는데요. 태원 대사님께서 더 먼저 빨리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제가 또 순발력이 빠르기 때문에 정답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화 세계의 창조.
정답입니다. 우!
아, 나도 그거 말하려 했는데.
아직 남은
정민 대사님.
오케이.
문제들이 있으니까 조금 더 분발해주세요.
네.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층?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서울시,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경희대로 이육.
네, 현재 삼 대 이로 태원 대사님께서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하, 지리학과 아니신가요?
지리학과, 대지리학과죠.
주소를 모르다니 아쉽습니다.
근데 제가 먼저 경희대로 이십육.
아쉬워요.
다음 여섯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경희대학교에는 귀여운 마스코트가 있죠.
태원! 쿠옹이, 구밍이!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쿠옹이의 어원은 과연 무엇일까요?
맞고요. 정민!
네, 정민 대사님.
일단 쿠옹. 쿠는 케이에이치유, 경희대학교를 의미하고요. 옹은 사자가 이제 어흥 하는 데서 어감이 좋게 흥을 옹으로 바꿔서 쿠옹.
한 팔십 퍼센트 정답인 것 같은데요.
음,
태원!
조금 더. 네, 태원 대사님.
쿠옹?
쿠는 케이에이치유. 그 다음 옹은 그 감자 옹심이의 옹에서 따온 겁니다.
정민. 자, 쿠옹이. 쿠옹이는 동물이 사자예요. 사자가 영어로 뭐죠? Lion.
라이언이죠.
Lion. Lion의 그 on 해가지고 쿠옹.
그럼 쿠온이 아니에요?
근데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음.
근데 여기서 쓰이는 사자는 스페인어 사자라고 하는데요.
이제.
태원.
근데 네, 태원 대사님.
스페인이 기본적으로 옹이란 단어를 되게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럼 옹으로 끝나는 스페인어 하나 말씀해 보실래요?
나플레옹.
나
<laughs> 그래서 이게 스페인 사자도 제가 봤을 때 옹으로 끝날 거예요. 뭐 라옹, 레옹, 레옹.
정민, 스페인어의 어원을 이렇게 사자 해가지고 라이온이 아니라 라이옹.
그럼 그 스펠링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라이옹. 스페인어 스펠링이요?
네 글자예요.
네 글자요?
똑같이.
L I O N.
아니에요.
태원 L I 위에 콤마 찍고 O G.
L I O N이 아니에요. 거기서 한 글자만 바꾸시면 정답입니다.
정민, L I O G.
<laughs> G는 뭐죠?
<laughs>
태원 L E O N.
네, 정답입니다. L E O N 맞습니다.
레옹.
잠시만요. 저 이의제기 해도 되나요? 지금 태원 외치지 않고 지금
어,
했습니다.
정민.
외치셨어요.
정민 <laughs> L E O N.
외치습니다. 카메라 돌려, 카메라.
외치셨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쿠옹이랑 같이 있는 그, 네, 쿠밍이에 대해서는 알고 계시나요?
네. 쿠밍. 쿠밍이는 이제 암사자기 때문에
정민, 쿠밍이는 목련이에요.
네, 목련이죠.
제가 또 바로 맞춰버렸네요, 정민 대사님.
네, 축하드려요.
아쉽게도. 네.
넘어가기 전에 쿠옹이와 함께 있는 쿠밍이라는 아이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해볼게요. 경희대학교의 교화인 목련 매그놀리아 M이 합쳐진 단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끝없, 끝없이 정진한다는 의미를 담아서 아이엔지가 붙어서 쿠밍이라는 이름이 되었다고 해요.
귀여운 만큼 뜻도 깊네요. 쿠밍이. 내가 널 사랑하면 안 되냐?
네, 그럼 마지막 문제 남겨두고 네,
그 전에 지금 스코어가 어떻게 되죠?
현재 스코어는 사 대 이입니다.
아, 그러면 이미 제가 승부는 결정이 난 거라고 봐도 무방한 것 같은데, 정민 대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한마디만 할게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파격 제안을 하나 해도 될까요?
파격 제안.
파격 제안으로. 일단 저희가 지금 이번에 진 사람이 커피 사기 내기를 걸었었는데 제가 지면 밥 사드릴게요.
네. 밥으로 퉁을 치자고요. 밥 몇 끼, 밥 몇 끼 말씀하신 거예요?
밥 플러스 커피. 밥 한 끼.
한 끼.
<laughs> 밥 한 끼에 플러스 커피까지.
<laughs> 음, 사실 저는 마지막 문제도 맞출 거기 때문에 밥에 커피 저는 좋습니다.
음, 음,
근데 부담스러우시면은 지금 포기하셔도
아니요? 지금까지, 근데 여러분 지금까지 다 제가 한 구십 퍼센트 해놓은 거 태원 씨가 숟가락 하나 얹어가지고 지금 <laughs> 현대사님이 이렇게 맞추신 거 아니에요?
질 자신이 없기 때문에 몇 점을 걸자고요?
네, 그럼 백 점 걸고 가시죠. 백 점이요.
백 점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는 특별히 백 점을 걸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 점을.
확실하게, 확실하게.
두 분 다 이과대학 학생이시잖아요.
네.
네.
이과대학 맞춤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자존심까지 걸려있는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질 수 없죠.
네.
이과대학에 있는 강의실이나 실험실을 사 초 안에 다섯 개를 먼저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분,
정민! 제도실, 물리학 및 실험실, 장진강의실, 지리정보 실습실.
다섯 개입니다. 자, 기회는 태원 대사님에게.
삼, 이, 일 하셔야죠.
아, 예?
삼, 이, 일 하셔야, 삼. 아, 언니, 빨리, 빨리, 빨리.
태원 대사님.
네. 아, 저 말하는 거야.
네.
태원!
네.
장진강의실, 물리학 및 실험실, 수학연습실, 제도실, 대단해.
땡! 정민 대사님.
정민, 제도실, 지리정보 실습실, 수학, 물리학.
네!
태원! 제도실, 수학연습실, 물리학 및 실험실, 화학연습실, 장진, 장진강의실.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아니, 수학 연습실이랑 화학 연습실이 있나요?
강의실이라고 화학 및 실험실이라 했습니다.
화학 연습실이라 했습니다.
화 및 실험실 제가
근데 하나 말해도 돼요? 왜냐면 태원 대사님 지금 이렇게 말했잖아요. 근데 자막 들어갈 때 무조건 화학 연습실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화학 연습실이라고 뜨거든요.
안 떠요.
화학 연습실이라고 했어요.
나도 못 들었는데.
돌려보. <laughs> 아니, 진짜.
야, 돌려봐, 돌려봐. 태원! 제도실, 수학연습실, 물리학 및 실험실, 화학연습실, 화학연습실, 화학연습실. 아,
네, 저희가 방금 비디오 판독을 해봤는데요. 피태원 대사님께서 화학 연습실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회는 정민 대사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민. 제도실, 지리정보 실습실, 장진강의실, 수학 연습실, 물리학 실험실.
네!
그 전에 끝났습니다.
네, 시간이 끝났습니다.
네. <laughs> 언제까지 뜸을 들이시?
태원! 제도실, 수학연습실, 장진강의실, 물리학 및 실험실, 화학 및 실험실.
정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정민 대사님, 제가 기회를 몇 번을 드렸는데 밥을 사주시고 싶으시면은 그냥 편하게 밥,
제가 밥 사드리, 제가 태원 대사님 밥을 한 번도 사드린 적이 없어서 오늘 밥을 꼭 사드리고 싶었습니다.
점심으로 방어가 좀 땡기는 날이어서.
네, 오늘 이렇게 퀴즈쇼 마무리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열심히 문제 풀어주신 정민 대사님, 태원 대사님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이쯤에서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쿠히스!
Yes!
Yes!
안녕!